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V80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PPF 작업, 유리막 코팅 작업, 가죽 코팅 작업 진행한 차량으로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 작업은 존슨 썬팅의 XR 등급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에 35%, 측면과 후면 15% 정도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필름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35% 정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 15% 정도의 내부 시인성입니다. 가죽 코팅 작업 함께 진행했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작업을 진행했고요. 1열 시트, 2열 시트, 핸들, 도어 트림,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코팅 작업 진행했습니다. PPF는 4종 진행했습니다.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주유구 캡 부분, 트렁크 lid 부분 기본 4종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도장면에 유리막 코팅 작업 함께 진행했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V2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GV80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